오늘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주님의 거룩한 임재 앞에 불러주셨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피의 공로 의지하고 주님의 영광의 보좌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의 보혈의 공로 의지하지 않고는요, 결단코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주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의 피의 공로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흘리신 보혈의 공로를 늘 의지하고 주님의 보좌 앞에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영적으로 방심하면 안 되죠. 그래서 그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은요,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자신을 믿지 말자. 그래요. 아무리 장담해도 여러분, 내가 장담한다고 해서 그걸 이룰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도 말씀해 보면 막 내가 절대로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막 장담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clears throat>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또 나중에는 저주하고 맹세하며까지 부인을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제자들이 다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인간의 실상이라는 거죠. 절대로 하나님 앞에서 그 누구라도 자신을 여러분 장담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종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절대로 교만한 순간에 여러분 버림받는다는 겁니다. 교만한 순간에 악한 사단의 역사가 그의 영혼을 치고 들어가서 그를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참으로 겸손해서 주님께 쓰임받는 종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clears throat> 마가복음 14장에는요, 여러 사람의 등장인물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여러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예수님을 때리는 사람, 예수님을 채찍질하는 사람, 예수님을 모욕하는 사람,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도 거기 그 무리와 군중 가운데 있죠. 그리고 여러분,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을 저주하며 맹세하며 부인했고, 또 그렇게 3년 동안이나 예수님 가까이 따르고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고 했던 그들이요, 다 제자들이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뭐 한 청년은 벗은 몸에 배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르다가 무리에게 잡히니까 막 배 혼이불을 버리고 막 벗은 몸으로 빨가벗고 막 얼마나 급했던지 막 빨가벗고 도망가 버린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게 우리 인간의 실상이라는 겁니다. 장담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기 믿음 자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느 순간에 순식간에 우리가 방심하면 우리가 악한 사단에게 이용당하게 되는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순간적으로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순식간에 들어와서 우리 안에 여러분 이용해서 우리를 죄짓게 만들고 타락시키는 악한 사단의 역사가 여러분 삼킬자를 찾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너희 대적 마귀가 <clears throat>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느니라. 예? 그래서요, 근신하라 깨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쓰임받아도 여러분 주님께 쓰임받고 성령님께 쓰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성령은 예수의 피로 우리를 씻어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우리가 예수를 따르는 삶을 살게 하시고 예수님의 생애를 재현하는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을 부인하며 저주하며 맹세하며 도망갔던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시잖아요. 나중에는 그래서 그들에게 나타나시고 그들에게 여러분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보내주시기로 여러분 계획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너희 기다리라는 겁니다. 너희가 몇 날이 못되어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나서는요, 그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인하고 맹세하던 그들이 이제는요 성령의 지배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여러분 제자들이 다 순교하죠. 대부분의 제자들이 순교하잖아요. 여러분 순교의 현장에서도 예수를 부인하지 않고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가죽이 벗겨져서 죽은 제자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사람 가죽을 벗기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게 여러분, 사람이 할 짓입니까? 그런데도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을 핍박하는 사람들이요, 사람 가죽을 껍질을 벗겨갖고 죽였다라는. 그런데도 그 껍질이 벗겨져 죽으면서까지 그 마지막 순간까지요, 여러분 예수를 증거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그렇게 순교했다라는 겁니다. 그 힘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예? 성령님의 능력이죠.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성령님의 능력으로 해야지, 성령의 능력으로 하지 않으면 꼭 예수님을 저주하며 맹세하며 부인했던 그 일이 일어나는 거, 우리 가운데도 그런 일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때는 막 뜨거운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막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하겠습니다. 근데요, 그 당시에는 그 사람이 진실이에요. 그게 가짜로 그런 게 아니에요. 막 진실하게 막 뜨거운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결단하고 헌신했지만 그 결단과 헌신을 지키실 수 있는 것은 성령밖에 없습니다. 자신은 자신을 지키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어느 순간에 여러분 주님을 멀찍이 서는 사람이 되고 어느 순간에 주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잊어버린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더 주님을 온전히 의지해서 성령 충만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성령으로요. 말씀이 육신이 되는 것은 성령으로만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리아의 태중에 잉태될 때에 성령으로 잉태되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령으로 이 땅 가운데 태어나셨는데 그 이름이 예수입니다. 예수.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그 사역을 이루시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역사하신 성령이시라는 겁니다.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말씀을 이루신 분은 바로 성령입니다. 임마누엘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은 성령 세례를 통해 이루어지는 겁니다. 성령 세례 받으면은요, 임마누엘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생애 전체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마태복음 12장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낼 때 뭘로 쫓아내셨어요?
성령으로, 여러분 성령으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여러분 성령으로 병을 고치고 성령으로 말씀을 증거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은 여러분 아버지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아버지의 말씀을 하게 하신 분이 바로 성령이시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어떻게 지실 수 있었습니까? 바로 성령으로 여러분 십자가 앞에서도 순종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 받으면은요, 성도들의 삶 속에 십자가가 다가와도 그 십자가를 넉넉히 지고 가는 거죠. 그런데 성령 받지 않은 사람들은요, 여러분 십자가가 나타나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을 당하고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어려움이 닥치면은요, 여러분 금방 순식간에 예수고 뭐고 다 팽개치고요, 그냥 세상으로 가버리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참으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서 십자가를 넉넉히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일을 위해서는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밤이 맞도록 여러분 저녁마다 기도하셨잖아요. 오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가 나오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러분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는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특별 작정 기도를 하신 게 아닙니다. 예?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에 보면 이미 예수님은 여러분 습관을 쫓아서 여러분 계속 그 기도로 기도해 오신 겁니다. 아버지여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그 기도를 예수님께서 계속 습관을 쫓아 기도하신 겁니다. 예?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새벽 미명에 여러분 습관을 쫓아서 기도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또 따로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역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뭔가 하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더 친밀하게 기도하시고 성령으로 사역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지상 사역을 하는 동안에는요, 우리와 똑같은 완전한 인간으로 사셨습니다. 완전한 하나님이시지만 완전한 인간으로 사셨는데 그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귀신 쫓고 병 고치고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을 증거하고 권능을 행하신 그 모든 것은 성령으로 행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령의 역사가 얼마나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요, 무엇보다도 성령 충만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 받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교만이 나오는 거예요. 어느 순간에 여러분 그 사람 속에 여러분 세속적으로 정욕적으로 이기적으로 사는 그런 본성들이 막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매일매일 기도해서 성령이 충만함으로 성령님께 쓰임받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마가복음 14장을 읽어보시면은요, 여러분 주님이 경고하시는 거예요. 악한 사단에게 이용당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한번 따라 악한 사단에게 이용당하지 말자. 그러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의 명령을 우리 안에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러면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이 다가온다는 겁니까? 안 다가온다는 겁니까? 그렇죠. 기도하지 않으면 반드시 시험에 걸려 넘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요, 이 주님의 명령을 생명의 말씀으로 받아서 저와 여러분이요, 계속 끊임없이 기도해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요, 시험에 걸려 탁 넘어졌더라도 빨리 돌이켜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성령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끊임없이 기도해서 여러분이 성령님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여러분 매우 값지고 귀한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께 부어드린 이 여인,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옥합을 깨뜨려 자신의 가장 귀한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께 부어드린 겁니다. 주님께 부어드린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 이 여인의 그 행한 일을 복음이 증거된 곳마다 이야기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 받았으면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보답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거룩한 신앙 양심을 가지자. <clears throat> 그렇죠. 우리는 거룩한 신앙 양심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 양심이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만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인색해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받은 은혜가 얼만데 여러분 그 피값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내 살을 받아 먹어라, 내 피를 받아 마셔라, 그리고 영생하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받은 은혜가 얼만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 은혜의 옥합을 깨뜨려 보답하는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 저도 가만히 생각해봐요. 제가 하는 거는 아니에요. 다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막 땀을 흘려서 막 기도하고 여러분 기도하고 그렇게 하면은요, 여러분 그 은혜가 생각나면 여러분, 예? 예, 박카스라도 <laughs> 나와야 되죠. 그렇잖아요. 예? 그 여러분 음료수라도 한 잔 사줘야 되잖아요. 그게 제가 받아 먹고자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은혜 받았으면 그 은혜에 감사로 보답하는 사람들, 그게 신앙 양심이라는 겁니다. 거룩한 신앙 양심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의 은혜 갚는 일에 쓰임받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갚아도 여러분 어찌 주님의 은혜에 여러분 천만분의 억만분의 일이라도 갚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갚아도 갚아도 또 갚아도 또 갚아도, 예, 갚아도 제가 막 하루 종일 갚아도 갚아도 해도요 뭐 다 못 갚아요. 예? 여러분 몇 날 며칠 갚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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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요 다 못 갚아요. 여러분 그 주님의 은혜에 비하면 우리는요 억만분의 일이라도 주님 앞에 갚을 수 없다라는, 그렇지만요 주님 앞에 신앙 양심을 가지고 주님 앞에 작은 것이라도 감사로 드리는 사람을 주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아멘을 안 하시네. 그걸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걸 기뻐하시는 겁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진짜로 감사로 보답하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령님께 쓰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여러분 여기 말씀에 너무너무 안타까운 사실이 나오잖아요. 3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쫓아다니고 3년 동안이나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재정을 맡아서 관리하던 이 여러분 재정 맡아서 관리하는 가룟 유다가요, 여러분 타락하잖아요. 여러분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여. 예? 한번 따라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이 주님의 목소리를 여러분 진정으로 가슴 속에 새기고요. 이게 여러분에게 해당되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은 제쳐놓고 여러분에게 해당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누구를 얘기하느냐? 여러분 신앙을 저버리고 여러분 믿음에서 타락해서 지옥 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예수 믿던 사람들이 많이 지옥 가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진짜 하나님 앞에 정신 차리고 들어야 됩니다. 얼마나 교회 다니던 사람들이 많이 지옥 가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얼마나 지옥에서 교회 다니던 사람들이 지옥에서 울부짖고 통곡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주님이 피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옥 간 모든 영혼은 저가 나지 아니함이 좋을 뻔하였느니라, 거기에 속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지옥 가는 사람들은요, 여러분 아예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지옥은요 사람이 견딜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지옥은요 참으로 무서운 곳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교만하다가 버림받지 말고 저와 여러분이 참으로 이 말씀을 여러분 우리의 가슴 속에 새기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참 천국 갈 수 있는 신앙으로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얼마 전에 심방을 가서 예배드리면서요, 예배드리다 보니까 자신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줄 알아요. 예? 우리 교회를 떠나서 자기가 신앙생활, 믿음생활 잘하는 줄 알아요. 여러분 영적인 세계가 안 보이면 캄캄한 겁니다. 캄캄한 거예요. 캄캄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내 영혼이 진짜 여러분 성령님께서 임하는 사람으로 날마다 날마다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정말 힘있게 얘기했습니다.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모든 제자들도 이와 같이 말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 얼마나 연약한 존재요. 여러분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요 철저히, 더 철저히 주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누구라도 시험에 걸리는 겁니다. 기도회도 방심하면 시험에 걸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다 깨어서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기도의 모범을 주님이 보여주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기도하셨습니까? 바로 여러분 아버지여, 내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라고 기도했습니다. 한번 따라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그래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여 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가 없어요. 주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서 쓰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가 어디 나와요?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1절에 여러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가 나오잖아요. 그 기도가 바로 이 예수님의 기도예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인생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 기도가 바로 주기도문이에요. 주기도문. 하늘 뜻을 이루는 기도. 여러분의 기도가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이것도 주세요, 저것도 주세요가 아니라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의 명령에 절대 순종하는 사람 되어서, 다시 말해서 성령이 충만한, 성령이 지배하는 사람 되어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쓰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사용하시옵소서. 여러분이 소원을 품는데 어떤 소원을 품어야 돼요? 어떤 소원을 품어야 돼요? 어떤 소원을 품어야 되죠? 여러분, 빌립보서 2장 13절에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어떤 소원을 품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우리의 소원으로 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이거 이루어 주세요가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여러분 안에 아버지의 소원으로 다가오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아버지의 소원을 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신 예수님의 생애를 본받아서 저와 여러분도 기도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데 쓰임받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악한 마귀한테 이용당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요, 예수님한테 침 뱉는 사람, 예수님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는 사람, 예, 이런 사람들이 나오죠. 여러분, 우리는요 절대로 예수님의 이름의 명예를 더럽히는 사람 되지 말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 쓰임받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순절날이 이미 임했습니다. 예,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오순절날이 이르니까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혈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각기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여러분, 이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임하셔야 돼요. 성령이 충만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여러분 우리는 남은 생에 여러분 제자들처럼 믿음의 선진들처럼 여러분 십자가의 삶을 살 수가 있고 여러분 부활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성령 충만해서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소원, 아버지의 뜻을 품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남은 생애 동안에 주님 거룩한 신앙 양심을 가지고 주님께 날마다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로 드려지고 참으로 우리의 남아있는 생애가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서 하나님 헌신과 섬김으로 주님 앞에 드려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신 예수님처럼 저희들도 기도해서 성령 충만 받아서 하나님 아버지의 소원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예물 주님께 구별하여 드립니다. 드린 손길, 드린 가정을 축복하시고 이 가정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되 예수님의 피로 덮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